때는 바야흐로 이십일 세기. 미국은 세계 유일무이의 패권국이었고 보유한 기술력 또한 세계 제일이었죠. 그리고 그 첨단 기술들의 중심에는 굴지의 미국 기업들이 단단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히 로봇공학에 있어서는 모두가 혀를 내둘렀는데, 이는 로코 인더스트리스와 제너럴 아토믹스라는 두 양대 산맥의 존재 때문이었죠. 다용도 가정 로봇인 미스터 핸디부터 인공지능 경비 로봇 프로텍트론,
Good morning.
군용 전투 로봇 어설트론 등 수많은 종류의 로봇들이 이들의 손을 거쳐 탄생했죠. 이렇게 로봇공학의 선두를 달리던 미국이었으나 선발주자가 있으면 후발주자도 있는 법. 프로텍트론을 라이센스 생산하던 영국 기업 업튼버크에서도 이들을 따라 독자적인 로봇 개발에 착수했으나 기대와는 다르게 다소 황당한 결과물들이 만들어지게 됐죠. 업튼버크는 처음으로 포스트벅서라는 우편 도우미 로봇을 개발하였으나 사람을 해치지 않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는 말과는 다르게 버그가 일어나 사람들을 습격하는 일이 빈번하였고 결국 제품을 회수하여 군용으로 사용할 것을 고려하게 됩니다. 업튼버크가 두 번째로 개발한 로봇은 로보마고로 로코 인더스트리스의 어슬트론 디자인을 채용한 듯한 형태의 철판에 립스틱을 발라놓은 기괴한 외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에는 특이하게도 카리스마 칩이라는 것이 장착되어 있었는데 사람들의 구매 욕구를 이끌어내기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었으나 이 카리스마 칩은 엉뚱한 곳에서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죠. 사람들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로보마고를 선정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고, 이에 업튼버크는 십 대 후반의 모쏠 아다들을 모아 그룹 테스트를 하여 로보마고의 용도를 바꿔 판매하기 시작했죠.
Of the public. This area has been designated as a free fire zone as mandated by legal regulations by the Metropolitan Police. Please come out. I hostile target identified.